자, 어떤 자격시험 상문이와 소민이가 합격할 확률은 3분의 1, 4분의 3일 때 다음을 구하시오. 모두 합격할 확률 3분의 1, 4분의 3, 둘이 곱하죠. 12분의 3. 아, 여기서 약분하면 되겠지? 응, 4분의 1. 자, 그 다음에 소민이만 합격할 확률. 소민이만 합격할 확률. 자, 불합격할 확률 1에서 3분의 1, 즉 3분의 3에서 3분의 1을 빼준 3분의 2가 불합격할 확률. 3분의 2. 그 다음에 소민이만 합격할 경우 4분의 4. 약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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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분. 2분의 1. 자, 상문이가 불합격할 확률은 그러면 4분의 4에서 4분의 3을 뺀 4분의 1, 즉 3분의 2 곱하기 4분의 1, 약분돼서 2, 6분의 1. 자, 그 다음에 적어도 한 사람이 합격할 확률은 6분의 6에서 6분의 1을 뺀 6분의 5가 5. 두 사람이 각각 명중할 확률은, 두 사람이 명중할 확률은 5분의 4 곱하기 8분의 7, 10분의 7. 이렇게 되죠. A만 명중할 거예요. A만. 그러면 1에서 8분의 7을 뺀, 즉 8분의 8에서 8분의 7을 뺀 8분의 1, 즉 5분의 4 곱하기 8분의 1, 즉 10분의 1. 이렇게 된다는 얘기인 거죠. 그 다음에 16번. 두 사람 모두 명중하지 못할 확률은, 자, 1에서 5분의 5에서 5분의 4를 뺀 몇 분의 1? 5분의 1. 자, 명중하지 못할 확률은 8분의 1이니까 5분의 1 곱하기 8분의 1, 5, 8에 40분의 1. 적어도 한 사람은 명중할 확률은 <clears throat> 그럼 40분의 40에서 40분의 1을 뺀 40분의 39라는 얘기인 거죠. 안타를 칠 확률이 4분의 1이래. 두 번 선택. 첫 번째만 안타를 칠 확률은, 그러면 1에서 4분의 1을 뺀, 즉 4분의 4에서 4분의 1을 뺀 4분의 3이 안타를 칠 확률이라는 얘기인 거지. 그럼 첫 번째 안타를 칠 경우 4분의 1 곱하기 4분의 3, 4, 3, 4, 4, 16분의 3이 된다 이 얘기인 거죠. 자, 두 번째 모두 안타를 치지 못했대. 안타를 치지 못했으니까 4분의 4에서 4분의 1을 뺀 4분의 3, 4분의 3 둘이 곱했다는 얘기인 거죠. 16분의 9. 적어도 한 번은 안타를 쳤대. 적어도 한 번은 안타를 쳤으니까 어떻게 되겠어요? 자, 16분의 16에서 16분의 9를 뺐다는 얘기인 거죠. 그러면 얼마? 16분의 7이 된다 이 얘기인 거죠.
자, 10개 제비 중 2개 당첨 제비가 들어올 수 있는 주머니에 윤희가 먼저 한 개를 뽑아 확인하고 다시 넣었대. 그럼 현영이가 당첨 제비를 뽑을 확률은? 그럼 10개 중에 몇 개? 2개 뽑았으니까 8개 남았겠죠? 그럼 5분의 4. 자, 당첨 제비, 이거 윤희가 뽑았을 때, 윤희가. 그 다음에 현영이가 뽑았을 때, 10개 중에 2개. 약분하니까 5분의 1. 자, 너하고 너하고 뽑았을, 현영이만 뽑았을 때구나. 현영이만 뽑았을 때니까 얘는 안 뽑혔다는 얘긴 거죠. 얘는 뽑혔다는 얘긴 거죠. 25분의 4가 된다 이 얘긴 거죠. 그 다음에 두 사람 모두 뽑지 못할 확률. 두 사람 둘 다 못 뽑았대. 그럼 못 뽑을 확률은 아까 뭐였죠? 5분의 5에서 5분의 1 빼 5분의 4. 5분의 4. 곱하면 25분의 8이 된다 이 얘긴 거예요. 아니지, 왜 8이야? 4, 4, 16이지. 그쵸? 자, 그 다음에 적어도 한 명은 당첨을 뽑을 확률. 그러면 25분의 25에서 뭐한다? 빼기 25분의 16을 빼주면 적어도 한 명은 뽑힐 확률이라는 얘기인 거죠. 25분의 얼마가 된다? 9가 된다 이 얘기죠.